가수 린, 사십사, 본명 이세진, 이 남편인 엠씨더맥스 이수, 사십사, 본명 전광철 이혼을 발표하며 최근 발언들이 재조명되고 있다. 두 사람이 함께 몸담고 있는 소속사 삼백이십오 앰퍼샌드 씨는 이십삼 일 오전 린과 이수는 최근 이혼 절차를 마무리 중에 있다. 이는 어느 한쪽의 잘못이나 귀책 사유로 인한 것이 아니며 원만한 합의하에 이루어진 결정임을 알려드린다라고 공식화했다. 이로써 지난 이천십사 년 결혼 이후 십일 년 만에 파경을 맞은 린과 이수. 슬하에 자녀는 없다. 특히 린은 이수의 성매매 물의에 관해 옹호 논란을 살 정도로 남편에 대한 사랑을 공개적으로 표출해왔던 터. 이에 대중은 이들의 이혼 소식에 더욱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다. 앞서 이천구 년 이수는 당시 사회복무 요원으로 근무하던 중 미성년자 성매매 혐의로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다. 한 웹사이트를 통해 알게 된 미성년자 당시 십육 세를 자택으로 불러 사십만 원씩을 주고 세 차례에 걸쳐 성매수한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았었다. 그럼에도 린은 이수를 비난하는 네티즌에게 잊고 용서해달라는 건 아니다. 언감생심 그런 걸 생각해본 적도 없습니다만 상대가 육 개월 동안이나 감금당했는데 그걸 알고도 모른 척한 건 사실이 아니라는 말하려고 댓글 달았다. 성매매는 사실이지만 그 속에 허위 사실은 난무하다라고 받아치며 썰전을 벌였다. 뿐만 아니라 린은 이천십칠 년 이수가 부정적인 여론 속 두 번째 솔로 앨범을 발표했을 때도 이수 솔로 타이틀곡 그러나 밤은 가이드 작업할 때 처음 듣자마자 눈물이 펑 터졌다. 이 친구의 노력으로 빼곡한 시간들이 떠올라서 곁에서 봤을 때 긴 작업 기간 내내 많이 지쳐 있었지만 그래도 무척 행복해 보여서 다행이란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. 아, 저는 사랑이란 이렇게 나라는 곡과 백기도 너무너무 좋아한다. 순위가 점점 오르고 있다. 정작 본인은 별 신경 안 쓰는 것 같지만 저는 쭉쭉 올라갔으면 좋겠다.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라고 든든한 홍보 요정을 자처했다. 게다가 지난해 시월엔 남편 이수와 듀엣 프로젝트 앨범 프렌들린 페이지 원, 에프알아이엔디엘와이 플러스 엔 페이지 원 을 발매, 타이틀곡 눈물 나게 만들었잖아로 음악 팬들과 만났다. 이때만 해도 린은 이수에 대해 남편이기 이전에 사실 내 가장 친한 친구가 뭔가 힘을 실어주는 느낌이라고 애틋한 마음을 표했다. 이수 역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올해 결혼 십 주년이고 같이 듀엣을 해보는 것도 의미가 있겠다고 생각해서 시작됐지만 발전된 방향으로 가려다 보니 계속 지속가능한 프로젝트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적극 추천했다라고 밝혔다. 그런데 이로부터 불과 두 달 후 린이 심경 변화를 드러내며 새삼 재조명되고 있다. 작년 십이월 공개된 유튜브 채널 피디씨 바이 피디씨의 게스트로 출연한 린. 이때 린은 평소와 달리 결혼하면서 조금 힘들어졌을 것 같다라는 말에 공감하며 눈길을 끌었다. 그는 제가 되게 좋은 먹잇감이었다. 에스엔에스에 포커스가 맞춰져서 뭐만 올리면 그런 식의 기사들을 내더라.
그렇다 보니 표현하는 게 무서워지기도 했다. 에스엔에스를 하지 말라는 말을 들었는데 싫은데 내가 왜 누구 좋으라고? 난 조용한 관종이고 내 팬들도 볼 텐데 내가 누구 좋으라고 안 하나? 라는 이상한 고집이 있었다라고 털어놨다. 린은 남편은 항상 온몸으로 내가 맞으면서 있으니까 미안해하고 불편해했다. 그럼 제가 되레 미안해지기도 했다. 제가 긁어 부스럼을 만드니까라고 지난 에스엔에스 설전을 후회하는 발언을 했다. 그는 아닌 걸 아니라고 말하고 싶었을 뿐인데 되돌아보니 싸우고 싶었던 것 같다. 이기고 싶었던 것 같다. 그건 저한테도 남편한테도 도움되는 일들은 아니었던 것 같다. 지금은 제가 그게 잘못된 거라는 걸 알고 멈출 줄도 알고 조용히 있을 줄도 알아서 시간이 해결해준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다. 되게 마음이 편하다라고 전했다. 이어 지금은 이런 이야기가 진짜 안 불편해진 게 옛날에는 이런 이야기하면 남편한테 화살이 가지 않을까 했었다. 하나도 안 불편한 건 싫다고 말하는 분들의 마음도 이해해서인 것 같다. 부정적인 것은 배제하고 긍정적인 것만 포커스에 맞춰서 그분들과 나아가면 된다는 걸 알아서 불편하지 않은 것 같다라고 한결 여유를 나타냈다. 올 초 일월에도 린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았는데 그냥 접어둡니다라는 의미심장한 새해 인사를 남겼었다.